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빛 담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이수진이고요.
저는 김민수입니다.
오늘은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어요.
맞아요.
요즘 같은 폭염의 전기료 걱정 때문에 에어컨 켜기가 무서우신 분들 많으시죠?
그러게 말이에요. 우리 장모님이 지난달까지만 해도 전기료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몰라요. 에어컨 켜자니 전기료가 무섭고 안 켜자니 더워서 밤잠도 설치고.
아이고, 그러셨구나. 그런데 민수님, 지금은 어떠세요?
그게 말이에요, 수진님. 정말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났어요. 지난달에 장모님이 복지관에서 어떤 할머니한테 들은 방법을 써봤는데 완전히 세상이 바뀌었어요.
어머, 정말요? 어떤 방법이었길래 그렇게 변했을까요?
선풍기에 딱 한 가지만 더했는데 진짜 에어컨 못지않게 시원한 바람이 나오더라고요. 장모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머, 이게 정말 같은 선풍기가 맞나? 하시면서 깜짝 놀라셨어요.
선풍기에 뭘 더했길래 그렇게 시원해졌을까요? 정말 궁금하네요.
저도 처음엔 설마 그런 게 효과가 있을까? 했어요. 그런데 직접 해보니까 정말 놀라웠어요. 체감 온도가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전기료도 작년 여름에 비해 3분의 1도 안 나왔어요.
세상에 정말요. 그럼 올여름 전기료가 많이 줄었겠네요.
네, 맞아요. 작년 여름엔 월 20만 원씩 나왔는데 올해는 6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장모님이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몰라요. 민수야, 이제 전기료 걱정 없이 시원하게 지낼 수 있겠다 하시면서요.
와, 그 정도면 정말 엄청난 차이네요. 그런데 정말 간단한 방법이에요.
네, 정말 간단해요. 집에 있는 것들로 할 수 있는 방법이라 더 좋았어요. 그리고 효과도 바로 느낄 수 있고요. 장모님이 이웃 할머니들한테 소문을 내셨더니 복지관에서 난리가 났대요.
아, 그럼 다른 어르신들도 다 해보셨나 보네요.
네, 맞아요. 장모님 친구 박 할머니도 해보시고 김 할머니도 해보시고 다들 야, 이게 정말 되네? 하시면서 깜짝 놀라셨대요. 그래서 요즘 복지관에서 이 방법이 소문이 자자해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정말 궁금하실 것 같아요. 요즘 같은 폭염의 전기료 걱정 없이 시원하게 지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이 방법을 자세히 나누고 싶어서 나왔어요. 정말 쉽고 효과 좋은 방법들이에요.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유용한 정보를 볼 수 있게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댓글로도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민수님, 장모님께서 복지관에서 들으신 그 놀라운 방법부터 알려주세요.
네, 좋아요. 먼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가 놀라운 방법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민수님, 그럼 장모님께서 복지관에서 들으신 그 첫 번째 방법이 뭐였나요?
네, 첫 번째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집에 있는 빈 페트병 하나면 되거든요. 페트병에 물을 넣고 냉동실에서 꽁꽁 얼린 다음에 선풍기 앞에 놓는 거예요.
아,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그런데 그냥 놓기만 하면 되나요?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선풍기에서 바람이 나오는 곳 바로 앞에 딱 한 뼘 정도 떨어진 곳에 놓아야 해요. 그러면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나거든요.
어떤 일이요?
선풍기 바람이 얼음 페트병을 지나가면서 차가워져서 나와요. 진짜 백화점 에어컨 바람처럼 시원하게 변해요. 장모님이 처음 해보셨을 때 어머나 이게 뭐야? 하시면서 손을 내밀어 보시더라고요.
우와, 그럼 정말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 거네요.
네, 맞아요. 바로 느껴져요. 그런데 여기서 더 좋은 팁이 있어요. 그냥 페트병만 놓는 게 아니라 페트병 위에 얇은 수건을 물에 적셔서 덮어주는 거예요. 수건까지 덮어주는 거군요.
그럼 왜 수건을 덮어주는 거예요?
물이 증발하면서 주변 공기를 더 차갑게 만들어주거든요. 이렇게 하면 정말 에어컨 바람이랑 똑같아져요. 장모님이 이게 정말 선풍기 바람이 맞나? 하시면서 깜짝 놀라셨어요.
세상에, 그럼 정말 시원하겠네요. 그런데 얼음이 금방 녹지 않나요?
그게 페트병의 장점이에요. 얼음 조각은 금방 녹는데 페트병으로 얼린 얼음은 반나절 넘게 시원함이 지속돼요. 그래서 하루 종일 쓸 수 있어요.
아, 그럼 페트병 두 개를 준비해서 하나는 쓰고 하나는 얼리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쓰면 되겠네요.
맞아요. 수진님이 벌써 요령을 파악하셨네요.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방법이 있어요. 페트병에 그냥 물 대신 소금을 한 숟가락 넣은 소금물을 얼리는 거예요.
소금물요? 왜 소금물을 넣는 거예요?
소금물은 일반 물보다 더 차갑고 더 오래 지속돼요. 시원함이 두 배로 늘어나거든요. 장모님이 이것까지 해보시고 나서는 어머, 이게 정말 에어컨보다 낫네? 하시면서 감탄하셨어요.
정말 신기하네요. 그럼 전기료는 얼마나 나와요?
이게 가장 좋은 점이에요. 선풍기 돌리는 비용밖에 안 들어요. 하루 종일 틀어도 몇백 원 정도? 에어컨 하루 틀면 10,000원 넘게 나가는 것과 비교하면 정말 큰 차이죠.
30배 넘게 차이 나네요. 그럼 한 달이면 정말 큰 돈을 아낄 수 있겠어요.
맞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방법이 또 있어요. 이번에는 선풍기 앞이 아니라 뒤쪽에 하는 방법이거든요.
뒤쪽에요. 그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선풍기 뒤에 아이스팩을 붙이는 거예요. 요즘 인터넷으로 냉장 음식 주문하면 같이 오는 그 아이스팩 있잖아요. 그걸 선풍기 뒤쪽 바람 들어가는 곳에 붙이는 거예요.
아, 그런 아이스팩들 집에 쌓여 있는데 그걸 활용하는 방법이 있었구나.
네, 맞아요. 버리지 마시고 모아두시면 여름철 최고의 보물이 돼요. 끈이나 테이프로 고정시키면 되는데 물이 흐르지 않도록 비닐봉지로 한번 감싸기만 하면 끝이에요.
그럼 아이스팩을 선풍기 뒤에 붙이면 어떤 효과가 있는 거예요?
선풍기가 뒤에서 공기를 빨아들일 때 아이스팩을 지나가면서 차가워진 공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바람이 훨씬 시원해져요. 장모님이 이 방법도 해보시고 어머, 이게 더 좋네? 하시더라고요.
정말 신기하네요. 그럼 이 방법은 얼마나 오래 효과가 있어요?
아이스팩 크기에 따라 다른데 보통 3, 4시간 정도 시원함이 지속돼요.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이 두 가지 방법을 동시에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를 동시에요.
네. 선풍기 앞에는 얼린 페트병을 놓고 뒤에는 아이스팩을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에어컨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시원해져요. 장모님 친구 할머니가 이렇게 해보시고 아이고, 이제 에어컨이 부럽지 않네? 하시더래요.
우와, 그럼 정말 완벽하겠네요. 그런데 또 다른 방법도 있나요?
있어요. 이번에는 정말 특별한 방법이에요. 선풍기에 젖은 수건을 걸어놓는 건데 그냥 걸어놓는 게 아니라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젖은 수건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수건을 찬물에 적셔서 꽉 짜낸 다음에 선풍기 앞에 걸어놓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수건을 선풍기 바람길 전체를 막지 않게 살짝만 걸어놓는 거예요.
아, 바람길을 다 막으면 안 되는군요.
맞아요. 바람의 반 정도만 수건을 지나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건을 지난 바람은 시원하고 그냥 지나간 바람은 보통 온도고 이 두 바람이 섞이면서 딱 적당한 시원함이 나와요.
정말 과학적이네요. 그럼 수건은 자주 갈아줘야 하나요?
네, 수건이 마르면 효과가 없으니까 1-2시간마다 한 번씩 다시 적셔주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수건에 찬물 대신 얼음물을 사용하는 거예요.
얼음물로 적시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그러면 효과가 훨씬 좋아져요. 장모님이 이 방법까지 해보시고 나서는 민수야, 이제 정말 에어컨 안 켜도 되겠다 하시더라고요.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네요. 그런데 이런 방법들을 쓸 때 주의할 점은 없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물이 전자제품에 닿지 않게 조심해야 해요. 그래서 수건이나 페트병 주변에 수건을 깔아놓는 게 좋아요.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습도가 너무 높아지지 않게 주의해야 해요. 물을 많이 사용하다 보면 방 안이 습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환기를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아, 그런 점도 생각해야 하는군요.
네, 그런데 이런 주의사항들만 지키면 정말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놀라운 방법이 있어요. 이번에는 정말 신기한 방법인데 선풍기 주변에 화분을 놓는 거예요.
화분이요. 화분이 어떻게 도움이 되나요?
화분에 물을 충분히 준 다음에 선풍기 바람이 닿는 곳에 놓는 거예요. 그러면 화분에 물이 증발하면서 주변 공기를 시원하게 만들어주거든요. 게다가 식물의 잎에서도 수분이 나와서 더 시원해져요.
정말 자연스러운 방법이네요. 그럼 어떤 화분이 좋아요?
잎이 크고 많은 식물이 좋아요. 예를 들어 몬스테라나 스킨답서스 같은 거요. 장모님이 거실에 큰 화분 하나 놓고 해보시니까 정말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럼 공기도 깨끗해지고 시원해지고 일석이조네요.
맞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방법이 또 있어요. 이번에는 선풍기를 벽 쪽으로 돌리는 방법이에요.
벽 쪽으로요? 그럼 바람이 사람한테 안 오는 거 아닌가요?
그게 아니에요. 선풍기를 벽이나 창 쪽으로 돌리면 벽에 바람이 부딪혀서 방 전체로 퍼지면서 공기가 순환돼요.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벽에 젖은 수건을 걸어 놓는 거예요.
아, 그럼 젖은 수건에 바람이 부딪히면서 시원해지는 거군요.
정확해요. 그러면 방 전체가 시원해져요. 에어컨처럼 한 곳만 시원한 게 아니라 방 전체가 고르게 시원해지거든요. 장모님이 이 방법도 해보시고 어머, 이게 정말 좋네? 하시더라고요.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네요. 그런데 이런 방법들 중에서 어떤 게 가장 효과적인가요?
사실 상황에 따라 다른데 낮에 햇볕이 강할 때는 얼린 페트병 방법이 가장 좋아요. 그리고 밤에 잠잘 때는 젖은 수건 방법이나 화분 방법이 좋고요.
시간대별로 다르게 쓰면 되는군요.
맞아요. 그리고 전기료를 정말 많이 아끼고 싶으시면 이 방법들을 조합해서 쓰시면 돼요. 장모님은 이렇게 해서 작년 여름 전기료의 70%를 절약하셨어요.
70%나요? 정말 대단하네요.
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건강이에요. 에어컨을 계속 틀면 냉방병에 걸릴 수 있는데 이런 자연적인 방법들은 몸에도 좋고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맞아요. 자연스럽게 시원함을 느낄 수 있으니까 몸에도 부담이 적겠네요.
정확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팁이 있어요. 이런 방법들을 쓸 때 선풍기의 바람 세기를 조절하는 거예요.
바람 세기를 어떻게 조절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센 바람으로 시작해서 방 전체가 시원해지면 약한 바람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면 전기도 더 절약되고 소음도 줄어들어요. 장모님이 이렇게 하시니까 밤에 잠도 훨씬 잘 주무시더라고요.
아, 그럼 밤에 잠잘 때도 편하겠네요.
맞아요. 그리고 또 다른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이번에는 정말 간단한데 효과가 놀라운 방법이에요. 선풍기 앞에 얼음이 든 그릇을 놓는 거예요.
그릇에 얼음을 담아서 놓는 거군요.
네, 맞아요. 큰 그릇에 얼음을 가득 담고 선풍기 앞에 놓으면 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그릇을 선풍기 바람이 비스듬히 지나가는 곳에 놓는 거예요.
비스듬히요. 왜 비스듬히 노는 거예요?
바람이 얼음 표면을 훑고 지나가면서 더 많은 찬 공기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리고 얼음이 녹으면서 나오는 차가운 수증기도 바람과 함께 퍼져나가요.
정말 과학적이네요. 그럼 얼음은 어떤 걸 쓰면 좋아요?
큰 얼음 덩어리가 좋아요.
작은 얼음은 금방 녹는데 큰 얼음은 오래 지속되거든요.
장모님은 우유팩에 물을 넣고 얼려서 큰 얼음 덩어리를 만들어 쓰시더라고요. 우유팩으로 얼음을 만드는 거군요.
그것도 좋은 아이디어네요.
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소금을 조금 넣는 거예요. 얼음에 소금을 뿌리면 더 차가워져요. 그러면 효과가 배가 되거든요.
소금이 그런 효과가 있었구나.
정말 신기해요.
맞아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냉장고에서 차가운 물병을 꺼내서 선풍기 앞에 놓는 것도 있어요. 물병 여러 개를 돌아가면서 쓰면 하루 종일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요.
정말 집에 있는 것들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이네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런 방법들을 쓸 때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이 있어요.
선풍기의 높이를 조절하는 거예요.
높이를 어떻게 조절하는 거예요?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선풍기를 조금 높게 설치하면 찬 공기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방 전체가 시원해져요. 장모님이 이것도 해보시니까 어머, 이게 훨씬 좋네? 하시더라고요.
정말 세심한 부분까지 생각해야 하는군요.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특별한 방법이 하나 더 있어요. 이건 장모님이 직접 개발하신 방법인데 선풍기 두 개를 이용하는 거예요.
선풍기 두 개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는 찬 공기를 만들어서 보내는 역할을 하고 다른 하나는 더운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창문 쪽에 하나를 놓고 밖으로 향하게 해서 더운 공기를 밖으로 빼내는 거예요.
아, 공기 순환을 시키는 거군요.
정확해요. 그러면 방 안에 더운 공기는 밖으로 나가고 찬 공기는 계속 들어와서 정말 시원해져요. 장모님이 이 방법까지 해보시고 이제 정말 에어컨이 필요 없겠다 하시더라고요.
정말 다양하고 유용한 방법들이네요. 민수님, 오늘 소개해 주신 방법들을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좋아요. 그럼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차근차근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가장 기본적인 방법부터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페트병에 물을 넣고 얼린 다음 선풍기 앞에 놓는 방법이에요. 여기서 포인트는 한 뼘 정도 떨어뜨려서 놓고 젖은 수건을 덮어주는 거예요.
네, 그게 가장 기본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었죠.
맞아요. 두 번째는 택배 올 때 오는 아이스팩을 선풍기 뒤쪽에 붙이는 방법이에요. 비닐봉지로 감싸서 물이 안 흐르게 하시고 끈이나 테이프로 고정시키면 돼요.
버리는 아이스팩을 활용하는 똑똑한 방법이었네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젖은 수건을 선풍기 앞에 걸어 놓는 방법이에요. 바람길을 다 막지 말고 반 정도만 걸어 놓으시면 되고 얼음물에 적셔서 하시면 더 좋아요.
그것도 정말 간단하면서 효과적이었죠.
네, 네 번째는 화분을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잎이 크고 많은 식물에 물을 충분히 주고 선풍기 바람이 닿는 곳에 놓으시면 돼요. 공기도 깨끗해지고 시원해지고 일석이조예요.
자연스럽고 건강한 방법이었네요.
맞아요. 다섯 번째는 선풍기를 벽 쪽으로 돌리고 벽에 젖은 수건을 걸어 놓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방 전체가 고르게 시원해져요.
에어컨처럼 방 전체가 시원해지는 방법이었죠.
네, 여섯 번째는 큰 그릇에 얼음을 담아서 선풍기 앞에 비스듬히 놓는 방법이에요. 우유팩으로 큰 얼음 덩어리를 만들어서 쓰시면 더 오래 지속돼요.
정말 과학적인 방법이었네요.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풍기 두 개를 이용해서 하나는 찬 공기를 만들고 다른 하나는 더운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하면 정말 에어컨 못지않게 시원해져요.
정말 다양한 방법들이네요.
올 여름 전기료 걱정 없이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정말 유용한 정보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들려주세요. 달빛 담소 채널에서 또 만나요.